오늘 읽으실 말씀 사무엘하 12장 9절과 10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12년 전에 LA에서 여객열차 그리고 화물열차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여객열차는 서쪽 방향으로 가고 있었고 화물열차는 동쪽으로 가고 있었어요. 두 열차가 각각 시속 40마일로 달리다가 만나서 충돌을 했습니다. 본래 이 지역은 기차 선로가 하나였고요. 같은 시간에 양쪽에서 기차가 접근하는 경우에는 하나가 지나갈 때까지 다른 기차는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객열차가 정지하라는 빨강색 신호등을 무시하고 그냥 진입한 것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충돌하기 한 2초 전에 화물열차는 반대편에서 달려오는 기차를 보고 그 브레이크를 밟았지만은 여객열차는 그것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여객열차는 그 당시에 46살 된 기관사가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요. 사고 당시에 이 사람은 휴대폰으로 문자를 주고받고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밝혀졌습니다. 이제 기억나시죠? 예. 그러니까 전화를 들여다보고 있다가 정지 신호등을 보지 못했던 것이죠. 이 기관사는 사고가 나기 전에 회사로부터 휴대폰 사용에 대해서 두 번이나 미리 경고를 받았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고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사고를 내고 말았습니다. 자, 또 이 기관사는 가끔 기차 운전에 관심이 있는 10대 젊은 소년들을 기관실에 태워주는 그런 버릇도 있었다고 해요. 사고가 나던 그날 저녁에는 어느 아이에게 내가 너에게 기차를 직접 운전하도록 해주겠다라는 그런 약속까지 해놓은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이 수사 결과에 드러났습니다. 사고 그 당시에도 기관사는 이런 어린이들 중에 하나와 문자를 그렇게 주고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고로 기차는 탈선을 했죠. 그래서 이리저리 굴러 떨어졌고요. 여객실은 정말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구조를 위해서 사고 현장에 처음 도착한 소방관들은 그 참담한 그 광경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라고 그렇게 그 정도였다고 인터뷰에서 말을 했습니다. 그 사고로 25명의 아까운 생명이 목숨을 잃었고요. 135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자, 생존한 사람들 가운데는 머리와 얼굴과 가슴과 손과 다리에 엄청난 심각한 부상을 입은 사람들이 많았고요.
장기간 동안 치료를 받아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론 여객열차 기관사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 기관사는 평소에 자신의 그 거대한 이 기차를 운전하는 것에 대한 어떤 자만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대 소년들에게 좀 약간 유치하죠. 10대 소년들에게 자기의 위치를 좀 과시하고 동시에 자기의 맡은 책임에는 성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승객들과 자기의 목숨으로 스스로의 그 불성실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다윗이 자신의 마음속으로부터 일어난 그 죄의 유혹에 못 이겨서 힘없이 쓰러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윗을 넘어뜨렸던 거인은 다윗의 삶 속에 날로 날로 거대해져 갔던 안일함과 자만심과 욕망이었습니다. 이 거인 때문에 다윗은 범죄해서 자신의 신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죄를 지었고 그 범행을 숨기려는 그 노력 가운데 결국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심각한 죄에 대한 엄중하신 하나님의 판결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값비싼 대가를 치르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범죄와 그 결과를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아를 죽게 한 후에 다윗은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는 왕궁에서 다윗에게 아들을 낳았습니다. 다윗이 범죄한 후에 약 한 1년 정도의 시간이 이제 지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1년의 기간 동안 다윗이 어떤 생활을 했는지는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요, 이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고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이 점입니다. 이때까지 훌륭하게 하나님을 순종하며 따랐던 다윗은 영적으로 말하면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죄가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죄의 매력에 마음을 빼앗기고 타협하기 시작하면요, 참으로 걷잡을 수 없이 영적인 수렁에 빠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중하게 간직하고 다듬어 두었던 개인의 삶과 가정과 신앙까지도 한순간에 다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위력이, 그런 위험이 죄 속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이 죄를 항상 경계하고 멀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동안의 다윗은 참 비밀스럽게 자신의 죄를 감추어 왔습니다. 사람들의 눈에서는 물론 벗어날 수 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행한 이 악한 일을 결코 그냥 넘어가실 분이 아니셨습니다. 죄를 엄격하게 다루시고 또 영적인 삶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다윗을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자, 나라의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왕의 범죄를 지적해야 했던 나단 선지자의 처지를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말 한마디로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그야말로 나라의 최고 권력가였습니다. 요즘에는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왕이 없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 다윗의 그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었습니다. 자, 왕의 죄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요, 그러니까 생명을 걸어놓고서야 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어요. 사람이 두려워서 어려운 말을 하지 못한다면 참된 선지자가 아니겠죠. 예. 그리고 또 진실된 목사도 아닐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한다면. 사람이 듣기 싫어하는 말이라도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교회의 그 순결을 위해서 말할 수 있는 그런 참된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진실된 말을 하되 올바른 태도와 사랑을 가지고 말할 수 있는 성숙한 목회자가 되도록 여러분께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단은 다윗의 범죄를 직선적으로 지적하지 않고요, 비유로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다윗 왕에게 들려줍니다. 자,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부한 사람 해주십시오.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자, 다윗은 한때 산과 들을 다니면서 양을 돌보는 목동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이 가난한 사람이 하나밖에 없는 어린 암양 새끼를 빼앗겼다라는 이 말이 남달리 민감하게 와닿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부자가 욕심을 부려서 가난한 사람의 그 소중한 것을 탈취했다니 이것은 처벌을 받아 마땅한 일이었어요. 이때의 다윗은 나단의 이야기가 만들어낸 비유라는 것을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시대의 왕들은 백성들의 그 모든 송사를 듣고서 재판관의 역할을 겸했던 것입니다. 때로는 백성들 가운데 이런 다툼이 있으면 그것을 또 재판하는 그런 재판관이었죠. 그래서 아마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실제로 어떤 억울한 일을 만난 사람의 형편을 자기에게 들려주는 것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 속에 부자에 대해서 다윗은 실제로 크게 분노를 하게 돼요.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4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부자이고 힘이 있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의 그 소중한 암양 새끼를 무참하게 빼앗아서 음식을 만들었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하면서 다윗은 여기에 아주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사람은 죽어야 마땅하다, 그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자, 그런데 암양 새끼 한 마리를 빼앗은 것은 사형에 해당되는 일은 아니죠. 이것을 다윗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도둑이 붙잡히면 도둑질 한 사람 한 물건을 4배로 갚아야 한다라는 모세의 율법을 다윗은 여기서 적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부자는 빼앗은 양 대신에 가난한 사람에게 양 4마리로 갚아주어야 한다라는 그런 판단을 여기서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상소한 이 사건이 잘 마무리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다윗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정말 정신이 아찔해지는 그런 충격적인 말 한마디를 듣게 됩니다. 나단은 정색을 하고 다윗 왕을 주시하면서 그 부자가 바로 당신이요, 이렇게 벼락 같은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단은 어떻게 이 악한 부자의 이야기가 바로 다윗에게 적용되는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예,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윗 왕을 지금 아주 호되게 야단을 치고 있습니다. 한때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비참한 생활을 했던 것에 대해서 다윗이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있는 것을 여기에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갖가지 위기를 만났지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다윗을 도와주셔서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되는 이 영광을 다윗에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자, 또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사울이 왕으로서 가지고 누렸던 그 많은 것을 다윗에게 넘겨주셨다라고 여기서 말씀하십니다. 사울이 가졌던 그 토지와 그 많은 재산, 그리고 그 가운데 또 사울의 아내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서 다 다윗에게 넘어왔어요. 자, 여러분, 본래 하나님께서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어 살도록 그렇게 정해 주셨습니다.
창조 때부터. 하지만 고대에는 일부 다처제가 성행했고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임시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허용을 해 주신 것입니다. 자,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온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셨어요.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부족했다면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든지 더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느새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아내들과 또 궁녀들을 거느리는 엄청난 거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비해서 겸비하고 충성스러운 부하 우리아는 사랑하는 아내 밧세바 외에는 가진 것이 없는, 다르게 말하면 가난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을 부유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다윗은 십계명에 명시된 하나님의 그 엄중하신 명령들을 짓밟고 여러 가지 죄를 지었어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고 또 이 죄를 숨기기 위해서 그 남편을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은 나를 업신여긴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지은 죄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십계명 중에 10가지 계명 중에 하나님의 여섯 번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 분명히 이 죄를 지었죠. 일곱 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것도 분명히 죄를 지었습니다. 여덟 번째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예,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았고 했기 때문에, 탈취한 것이기 때문에 도둑질한 것입니다. 그리고 10번째 계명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 계명에는 이웃의 집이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십계명에 보면 이웃의 아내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웃의 것을 탐내는 이 계명, 이 잘못도 범죄도 다윗이 지은 것입니다. 자, 이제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을 전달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판결을 내리는 재판관이었던 것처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심판하시는 재판관이었던 것입니다. 자, 사무엘하 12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역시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칼로 사람을 죽인 죄 때문에 다윗의 가정도 칼로 인해서 처절한 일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나단은 선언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아내를 빼앗은 죄 때문에 다윗도 자신의 아내들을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다윗이 실제로 이런 참 끔찍한 일들을 여러 차례 겪는 것을 함께 읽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장 이 시간 다윗은 참으로 자신의 살을 도려내는 것과 같은 그런 죄의 결과를 대해야 했습니다. 밧세바가 출산했던 아들이 죽을 것이다. 그렇게 나단은 예고를 합니다. 읽겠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의 범죄는 그냥 어떤 사람에게만 잘못한 것이 아니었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짓밟고 또 하나님의 법을 업신여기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대한 분명한 심판을 내리셔야 했습니다. 결국 7일 후에 다윗은 자신의 몸에서 태어난 아들이 죽는 것을 처음으로 경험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에 그 즉시로 심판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께서 즉각 즉각 그렇게 심판하신다면 우리 가운데 지금 살아서 숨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죄에 대한 형벌이 1년 후에 다윗의 삶에 찾아와서 죄의 그 심각성을 있는 그대로 그대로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걸릴지는 몰라도 범죄에는 분명히 어떤 결과가 따릅니다. 그리고 그 결과들은 나 자신만을 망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는 무서운 대가가 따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죠. 하나님은 죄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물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경외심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성경 잠언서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유혹이 있을 때에 그 죄의 결과와 또 그 죄로 인하여 일어날 하나님 앞에 또 지불하게 될 그 두려운 대가에 대해서 기억하는 그 참된 지혜를 가지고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다윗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한때 겸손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지만은 이제는 번절되어서 참 너무나 떨어져 버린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너무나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지난 1년 동안, 어쩌면 한 1년 남짓 동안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서 지내고 있던 자신의 그 죄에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양심을 찌르는 선지자의 목소리를 듣고 다윗은 회개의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자, 여기에 이전에 있었던 사울 왕과 지금 다윗 왕의 분명한 차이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 선지자에게서 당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소 라는 지적을 받게 되었을 때에 자기의 잘못 부인하고 그 책임을 회피하려고 그렇게 안간힘을 썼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서 죄에 대한 지적을 받았을 때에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지 않습니다. 자신의 범행에 대해서 마음 깊이 느끼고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 그렇게 여기에 시인을 하고 있어요. 사실 다윗도 만일에 책임을 전가하려고 했다면 전가할 수도 있었어요. 나단 선지자에게 사실은 이 모든 것은 저 밧세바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저 여자가 그렇게 다른 사람이 보는 앞에서 옷을 벗고 목욕을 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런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얼마든지 그렇게 변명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전혀 그런 모습 우리는 다윗에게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사울과 다윗은 둘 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크나큰 죄를 범했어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간음하고 살인하고 남의 아내를 빼앗은 다윗이 사울보다는 훨씬 더 큰 죄를 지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명하면서 자기 방어에 급급했던 사울 왕은 버림을 받았고 다윗은 죄를 인정하며 그 자리에서 회개했기 때문에 용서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정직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이 나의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또한 생각합니다. 한편 죄를 짓고서도 회개하지 않았던 그 1년간에 어쩌면 그 1년 정도의 그 세월 동안 다윗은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괴로운 마음으로 나날을 보냈다라고 나중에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시편 32편 3절부터 5절까지 보면 이런 다윗의 그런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밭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회개하지 않고 있을 때에 이런 심한 괴로움을 경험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죄를 인정할 뿐만 아니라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포함하죠. 그런데 죄가 삶 속에 고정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 죄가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리 멀리 떨어지게 만듭니다.
죄 속에 깊이 빠져 있는 동안에 우리는 그 죄악된 길을 버리기를 원하지 않아요. 따라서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의 결단 내리기도 주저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은 참으로 괴로운 그런 시간입니다. 죄를 사랑하고 그쪽으로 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회개하기를 원하는 그런 반대되는 마음이 있는 거죠. 이 두 마음이 서로 물어뜯고 싸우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괴로운 그런 시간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자신의 신분에 맞지 않는 일을 했을 때에 마음이 아프고 영혼의 괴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행동을 뉘우치고 회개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중압감 가운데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쩌면 이전에 누렸던 기쁨이 사라진 사람이 아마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이전에 알았던 평안이 떠나고 도리어 근심과 다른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들로 마음이 채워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삶 속에 해결되어야 할 신앙의 문제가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할 시간입니다. 올바른 결정을 내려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신의 길을 바르게 하는 사람은 마음의 평화와 위로를 분명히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윗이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할 때에 비로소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의 용서를 선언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그 길에서 돌이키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51편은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죄를 지적했을 때에 다윗이 회개하면서 기록한 시입니다. 시편 51편에 있는 내용을 몇 줄 읽어보겠습니다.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휘리이다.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나님께서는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왜 보내셨습니까? 오랫동안 굳어진 심령도 하나님은 능히 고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단은 다윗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요 라는 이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고서 다윗은 즉시 잘못을 인정하며 회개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전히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만 했어요. 앞으로 다윗은 자신의 범죄로 인한 처참한 그런 결과들을 하나씩 하나씩 거두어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먼저 밧세바가 낳은 아들을 잃는 그 아픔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죄 가운데 살면서 회개하지 않았던 그 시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고백했습니다. 빛과 생명 대신 하나님을 등지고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도무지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에 주님은 우리의 모든 부정한 영혼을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다시 한번 구원의 기쁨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요 라는 이 선지자의 외침에 정신을 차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람들은 보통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면서도 그 유혹을 가까이 두고 싶어 한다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람들은 보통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면서도 그 유혹을 가까이 두고 싶어 한다. 죄의 대가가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영적인 지혜로서 무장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